자, 여러분, 오늘은 4차 산업의 다양한 기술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4차 산업 기술 중 와이파이 기술에 대해서 한번 토론해 볼까요?
네.
나는 4차 산업 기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 무선랜 인증조합인 것 같아.
무선랜 인증조합? 그게 뭔데?
무선랜 인증조합은 와이파이 기술을 장려하고 표준을 준수하면 제품을 인증해주는 조합이야. Wi-Fi 얼라이언스라고도 하지.
아, 무선랜 인증조합이라고 순화하니까 어떤 기술인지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
자, 여러분, 와이파이 기술에 대해서 토론 잘 해봤나요?
네.
그럼 다음은 5G 기술에 대해서 함께 토론해 볼까요?
혹시 공존형 통신 방식 들어봤어?
공존형 통신 방식이 뭐야?
LTE 데이터와 5G 데이터를 함께 사용하는 기술이야. 데이터 처리는 5G로, 데이터 제어는 LTE를 이용하는 거지. NSA 방식이라고도 불러.
되게 복합적인 기술이구나. 확실히 공존형 통신 방식이라는 우리말로 순화해서 쓰니까 더 직관적으로 그 기능을 알 수 있는 것 같아.
어때요? 토론을 해보니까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많은 기술이 발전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다음은 통신 전송 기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다들 최종 구간 통신 기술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선생님, 최종 구간 통신 기술이라는 용어만 들어보면 마지막 구간을 통과하는 기술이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맞나요?
맞아요. 최종 구간 통신 기술은 광대역 전송 신호를 보낼 때 마지막 짧은 구간에 적용되는 통신 기술을 의미해요. 라스트 마일이라고도 하죠.
최종 구간 통신 기술이라 순화해서 이야기하면 어떤 기술인지 좀 더 쉽게 와닿는 것 같아요.
자, 다들 4차 산업혁명 기술에 대해서 잘 알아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4차 산업혁명 환경에서의 윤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나는 요즘 사이버 바람잡이가 너무 문제인 것 같아. 자기 마음대로 편집하면 그럴듯해 보여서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강해지고 있어.
사이버 바람잡이? 그게 뭔데?
사이버 바람잡이는 사이버 렉카라고도 하는데 교통사고 현장에 잽싸게 달려가는 견인차처럼 이슈가 터질 때마다 영상을 짜집기해서 올리는 사람들을 의미해.
사이버 바람잡이라고 순화해서 이야기하니까 더 이해하기 쉬운 것 같아.
자, 여러분, 오늘 토론 유익했나요? 오늘 토론을 통해서 4차 산업혁명에 관한 다양한 ICT 용어와 기술에 대해서 잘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수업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무선 근거리 네트워크 기술을 장려하고 제품을 인증하는 조합인 Wi-Fi 얼라이언스를 무선랜 인증 조합으로, 5G와 LTE 기술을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NSA 방식을 공존형 통신 방식으로, 광대역 전송 신호가 통과하는 마지막 짧은 구간에 적용되는 통신 기술인 라스트 마일 기술을 최종 구간 통신 기술로, 온라인 공간 이슈를 재빨리 짜집기해 영상을 만드는 사이버 렉카를 사이버 바람잡이로 순화해서 이야기하면 더 이해하기 쉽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